우리가 꼭 알아야 할 숨은 독립운동가 찾기, 역사토크 히어로 시간입니다. 오늘의 히어로를 소개하기에 앞서서 제가 노래 한 곡 불러야 될 것 같은데요. 빰빠밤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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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임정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와!
와!
<laughs> 네, 여러분 4월 10일이 다들 무슨 날인지 아시죠?
네.
<laughs> 네, 맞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기념일이죠. 중국 상해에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태어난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히어로는요, 이 특별한 생일을 기념해 독립운동의 심장, 대한민국 임시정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왜 이렇게 반응을 안 해주세요? <laughs> 축하 안 하시는 거예요?
여기 근데 여기 계실 분이 아닌 것 같은데.
4월 11일? 기념 안 하실 거예요?
아이, 그 노래를 진짜 부르실 줄은 몰라가지고.
<laughs> 네, 2020년 바로 임시정부 수립 101주년을 맞았어요. 김동호 작가님, 4월 13일에서 4월 11일로 바뀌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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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이 임시정부 수립일이 언제 제정됐는지를 좀 들여다봐야 되는데요. 윤봉길 의거가 있은 후 일제 경찰들이 이제 임정청사로 들이닥칩니다. 이제 거기서 이제 많은 이제 자료들을 가져갔는데 이제 그걸 가지고 만든 게 조선민족운동 영감이라는 이제 자료를 발표해요. 이제 거기에 적혀 있는 한 줄, 4월 13일 일로 우리가 1989년부터 이제 제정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동안 많은 학자들이 이게 잘못됐다고 많이 지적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최근이죠. 최근에 이제 4월 11일로 다시 그걸 조정하게 된 거죠. 예.
그 임시정부 하면 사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상해예요. 그 상해로 근거지를 둔 이유가 있을까요?
당시 이제 임시정부가 크고 작은 정부를 다 포함한 한 8개 정도의 정부가 생겼었어요. 근데 지리적으로 다른 특성이 있었을 것이고 거기에는 어떤 성향, 성격, 심지어 이념까지도 달랐죠. 근데 이제 러시아 지역에서 실제로 가장 먼저 이제 대한국민회의라고 이제 의회라고 만들어졌는데 거기에 특징은 조금 더 무장 노선에 가깝고 직접적인 전투를 통해서 이제 독립을 쟁취하려는 노력을 많이 했어요. 다만 지리적으로 너무나 일제로부터 공격받기 쉽고 또 조선 본토 내에서도 공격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여기보다는 세계 열강이 모여있는 하나의 국제도시인 상하이에서 바로 이 상해 지역에서 할 때 좀 더 치외법권이라든지 여러 가지 조건이 우리 독립운동하기 가장 이상적인 장소라는 의견이 만들어졌죠. 그래서 상해로 이제 위치는 상해로 해야겠다는 말이 나왔지만 명분이 또 필요했어요. 그 당시에 명분을 굉장히 중요시했기 때문에. 근데 그 명분이 뭐냐? 바로 전국에 있는 각 지역, 그 도의 대표들의 어떤 의견 혹은 서명이었던 거예요. 그 서명을 받은 곳이 한성정부였어요. 그래서 한성정부의 그 명분을 가져오고 지리적으로는 상해를 따서 바로 상해의 통합정부가 9월 달에 만들어지게 된 거죠.
이 상해가 참 위치적으로 좋았던 게 국제정세를 살피기 상당히 좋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조금 거슬러 내려가 보면 아편전쟁하고도 연관이 있어요. 근데 아편전쟁 이후에 이제 남경조약을 맺어서 이제 중국이 그 상해를 개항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영국, 미국, 프랑스 조계지가 생기니까 우리로서는 이제 조계지 안에 이제 숨어들 수 있었고, 그러니까 이런 지리적인 또 요인이 아주 중요했던 것 같아요.
네, 지리적인 특징도 있고 또 3.1 운동과 혁명을 계승한 점도 있는데 100년 전 임시헌장을 보면요. 지금 봐도 선진적이고 굉장히 독창적이에요.
일단 제가 제 눈에는 가장 좀 도드라졌던 대목이 피선거권과 선거권을 주는 그 대목. 그러니까 이건 민주주의에서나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일단 1조에서 명시를 했죠. 대한민국은 민주공화제로 함이라고. 그러니까 그 부분이 가장 도드라졌고요. 그 다음에 일단 신분에 대한 평등. 그런 부분들이 너무 그냥 딱 봐도 이건 요즘 생각해도 전혀 뒤떨어지지 않는 아주 현대적인 이제 문항들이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아주 그 당시로서는 아주 좀 파격적인 내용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
방금 이제 작가님이 말씀해 주신 그 평등에 대한 부분이 이제 7조에 나와요.
예.
그 7조에 나오는데 사실 왜 대체 이 임시헌장에서 이런 내용이 나오는지는 그 전에 역사에 다 나옵니다. 그 전에 동학혁명이 있었고요. 그때 또 만민공동회라는 어떤 회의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데서 나왔던 게 뭐냐면 제일 첫 번째로 무대에 올라와서 연설한 사람이 백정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백정, 노비 이런 어떤 계급은 사람으로 취급을 안 하던 세상이었어요. 그러던 때에 만민공동회가 열리고 동학혁명이 일어나면서 신분제를 철폐하고 모든 사람은 귀천 상관없이 자신이 있는 그대 존재 자체로 존중받아야 된다. 모두 인간은 다 평등하다. 이 얘기를 처음으로 이제 거기서 나왔기 때문에 그때 이 동학혁명 혹은 만민공동회에 참여했던 사람들이 이 초반에 임시헌장을 만들 때 그리고 그 임시의정원에서 회의를 할 때 그 자리에 있었던 독립운동가가 상당히 많아요. 그러한 전례가 있었기 때문에 이 임시의정원에서 임시헌장을 만들 때 그런 평등 사상이라든지 민주공화제라든지 이런 게 자연스럽게 녹아 들어갈 수 있었죠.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그 당시 사람들은 복벽주의라고 해서 나라를 되찾아서 그 나라를 다시 왕에게 갖다 바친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근데 이 복벽주의를 완전히 타파해버린 거죠.
전혀 바뀌었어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가히 뭐 혁명적이라고 할 수 있는 예, 조항들인 거죠. 예.
그럼 이 대한민국, 지금도 우리가 국호로 쓰고 있잖아요. 이 대한민국은 누가 지은 거죠?
네. 제가 그 4월 10일, 11일 넘어갈 때 밤새 회의했다 그랬잖아요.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신석우 선생님이 이제 제안한 국호인데요.
네.
대한하고 민국 두 개가 다릅니다.
대한은 대한제국에서 따온 대한이고 민국은 중화민국에서 민국을 가져온 거예요.
네.
근데 그걸 붙인 거예요, 대한민국을. 그런데 이 반대 의견도 있었어요.
아니, 그랬을 것 같아요.
네,
대한제국이 조금 힘든 시기를 겪었는데 또 대안을
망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여운형 선생님이 그래요. 아니, 망한 나라의 국호를 왜 가져오냐. 그랬더니 이제 신석우 선생님이 재치 있게 망한 나라의 국호로 한번 흥해보자. 이렇게 재치 있게 대답을 하세요.
아, 그러면 다수가 동의를 했나요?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대한민국이 된 겁니다.
사실 이 신석우 선생님이 거기서 그런 얘기를 하셨지만 또 상대적으로 이제 알려져 있지 않은 분이에요. 정말로 이 국사를 깊이 있게 공부한 사람들이 아닌 이상 신석우 선생님을 모르는 거예요. 대한민국이란 국호를 만든 사람인데 모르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최소한 신석우 선생님 정도 혹은 그분의 이제 삼촌인 신규식 선생님 정도는 교과서에라도 앞으로도 조금씩 이제 좀 추가가 되는 게 좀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진 자료들을 보면 선글라스를 끼고 계신 한 분이 있더라고요.
그 카이저 수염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옛날에 이제 임정 사진 보면 그 수염에 딱 선글라스 끼고 계신 아주 이렇게 멋있어 보이시거든요. 그분이 바로 이제 신규식 선생님이니까.
선생님이 이제 왜 선글라스를 꼈냐면 이제 한쪽 눈이 이제 실명이 됐어요. 그 사연이 있습니다.
네.
선생님께서는 나라가 뭐 정말 시체물로 망했을 때마다, 나라가 외교권을 뺏겼을 때마다, 우리가 정말 어떤 수치로운 어떤 일을 당했을 때마다 독약을 마셔요. 그러니까 살 이유가 없다고 느낀 거예요. 신규식 선생이 여러 가지 업적이 있지만 사실 우리가 좀 기억했으면 좋겠는 부분은 당시에 이제 임시정부가 만들어지기 전에 먼저 그 지역에서 망명을 해가지고 살아가시면서 중국의 정말 높은 고위 관직자들과 그런 사람들하고 친하게 지내면서 당시 한인 청년들이 그 중국에서 군관학교에서 어떤 독립운동가로 성장할 수 있는 그 배경에는 이미 신규식 선생의 그런 외교적인 노력이 있었어요. 실제로 신규식 선생이 그때 국무총리 겸 외교부 장관을 했어요. 외무총장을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초반에 임시정부의 기틀을 닦았던 사람이고 조선 청년들이 거기서 군관학교에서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뒤에서 물심양면으로 또 다 기획하고 준비했던 그런 분이 또 신규식 선생님입니다.
네, 신규식 선생의 그 인맥으로 닦아놓은 기반이 바로 임시정부 수립에도 많은 도움이 되었다는 걸 우리가 좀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임시로 만든 정부예요. 임시정부 수립이 됐지만 사실 조직이 탄탄하지 않으면 지금까지 이어올 수가 없단 말이죠. 이 임시정부 조직 체계가 어떻게 됐었는지 좀 설명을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처음에 이제 임시정부를 그냥 뭐 저희끼리 이렇게 삼삼오오 모여서 그냥 우리 지금부터 임시정부로 하자 이런 식으로 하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사실 당시의 시대적인 상황을 고려하면 얼마든지 그럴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그들은 그러지 않았던 거죠. 먼저 임시의정원이라는 조직 기구를 만듭니다. 그 임시의정원은 국회죠. 그래서 국회의 시작인데 그 임시의정원을 만들어서 거기서 의원을 선출합니다. 그 국회의원들의 투표에 의해서 행정부를 만들어요. 그리고 그 행정부를 몇 개의 장관과 몇 명의 총리와 몇 명의 주석으로 하겠다. 내각 책임제 조직을 딱 갖춥니다. 하나의 정부 조직 체계를 제대로 먼저 세팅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교과서에서 어느 한 줄로 표시된 것 중에 연통제와 교통국이라고 있어요. 그 연통제와 교통국은 뭐 설명으로는 이 뭐 어떤 통신기관이었다, 뭐 어떤 뭔가를 서로 서신을 교환하는 하나의 우체국의 역할도 했었다, 이렇게 나오는데 사실 그렇게 얘기하면 저희가 와닿는 게 별로 없죠. 잘 이해도 안 되고. 연통제와 교통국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설렁탕집이었어요.
설렁탕 집이요?
설렁탕집. 설렁탕집이거나 아니면 주로 한약방들이 연통제와 교통국이었어요.
어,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정말 일제의 감시, 정말 누구도 의심하지 않을 그런 장소에서 예를 들어서 제가 국밥을 먹고 국밥 비용으로 한 100만 원 주는 거예요.
어,
그리고 영수증을 받죠. 근데 그 영수증에는 어떤 내용이 적혀 있는 거죠. 그리고 독립자금을 100만 원 주는, 이런 식으로 눈을 피해서 했던 게 많아요. 그래서 실제 굉장히 많은 연통제와 교통국이 국밥집, 설렁탕집, 그리고 한약방이 많았어요.
어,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우리 민중 속에 우리 한반도 안에서 얼마나 그런 국밥집이 많았겠고 얼마나 한약방이 많았겠어요. 그 수많은 장소를 이 독립운동가들은 연통제, 교통국, 독립운동의 비밀기지로 쓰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연통제는 이제 행정 조직을 장악하는 이제 단계였고 그 행정 조직들 간의 소통이 되고 연결이 되잖아요. 그걸 이제 교통국에서 이제 담당을 했던 거죠. 근데 거기서 이제 대표적으로 나오시는 분이 그 우리나라 사람이 아닙니다.
네.
조지 루이스 쇼라고 이륙양행을 이제 운영했던 이제 아일랜드계 이제 영국인이었죠. 이제 이분이 아주 교통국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이제 하게 되죠.
그럼 조지 루이스 쇼 그분은요? 아까 조금 전에 설렁탕 얘기하셨잖아요. 맞지 않았을까?
아마 국밥 드셨을 거예요. 아마 국밥도 많이 드셨을 거고.
근데 이분 우동 드셨을 것 같아요.
우동.
근데 왜냐면 이분 어머니가 일본 분이세요.
아,
그리고 자기 와이프도 일본 분이고요. 자기 둘째 아들의 며느리도 일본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여기는 일본계 집안이란 말이에요.
어, 그런데 한국인을 도왔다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아일랜드의 자기 상황과 이 한국의 상황을 너무 이렇게 좀 감정이입을 잘 하신 것 같아요, 이분이.
작년에 임시정부 100주년을 기념해서 이분의 공을 높이 사서 이렇게 훈장을 수여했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업적들이 비록 이들이 한국 국적을 가졌던 한국인은 아니었지만 정말 그 독립투사들과 함께 목숨을 걸고 어떻게 보면 그런 용기 있는 선택들을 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정부에서 건국훈장을 이제 수여했습니다.
네, 이름을 날린 독립운동가나 한인들이나 우리를 도와준 외국인들도 정말 잊지 말아야 할 존재들인 것 같습니다.